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자가의 수학적 감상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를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자가의 족적을 따라가는 삶, 바로 우리 삶의 대명제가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는 이 십자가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오늘은 수학적 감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더하기 3, 빼기 3, 또 곱하기 3, 나누기 3, 이 네 차원에서 한번 오늘 십자가를 수학적으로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기 인생 무엇을 더하게 할까요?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자, 또 십자가의 자상을 더하게 하자, 그리고 내 안에 말씀의 꿈을 더하게 하자. 먼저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라. 사도 바울은 그 마음속에 오직 그리스도 십자가만을 마음에 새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일생 동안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자랑을 했습니다. 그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 놀라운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예수의 생명에 충만했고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약함이 곧 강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본 것이 곧 우리의 능력이다. 그다음 두 번째, 십자가의 자상을 더하라. 바로 예수님의 지혜와 거룩함과 의로움과 구속함입니다. 택하신 족속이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나는 거룩한 나라이다. 나는 소외된 백성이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오중복음적 영적 정체성으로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바로 나는 중생한 사람이다. 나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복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부활, 영생, 천국을 가진 사람이다. 참 놀라운 십자가의 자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내 안에 말씀의 꿈을 더하게 하라. 여러분, 이 말씀은 파워, 바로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authority, 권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presence, 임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선언하고 고백하고 명령할 때 놀라운 말씀의 능력과 권위와 임재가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임하면 아브라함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고백하게 됩니다. 또 끊이지 않는 꿈과 소원이 자꾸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하기 인생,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라. 십자가의 자상을 더하라. 그리고 내 안에 말씀의 꿈을 더하게 하라. 세 가지를 기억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린도전서 1장 30절은 십자가 은혜의 황금 사슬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의 그 아주 핵심의 이야기를 USB 안에 소고기 꽉꽉 눌러서 담아놓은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는 이 말씀을 꼭 기억을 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빼기 인생입니다. 무엇을 뺄까요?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바로 이 세 가지를 빼면 참 좋겠습니다. 바로 부정과 두려움의 생각을 빼자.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삶을 단순화시키자. 마귀는 자꾸 복잡하게 만듭니다. 어지럽게 만듭니다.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무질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쁜 습관을 빼자. 자, 먼저 이 부정과 두려움의 생각을 빼자. 여러분, 마귀의 백화점에 1년 내내 절대로 세일하지 않는 품목이 있습니다. 바로 두려움이요, 의심이요, 나쁜 생각이요, 교만이요, 그런 것들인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 이 말씀을 자꾸 이제 들으면 부정적인 생각들, 두려움의 생각들이 자꾸 멀리 도망가게 됩니다. 말씀을 채우면 여하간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과 선한 것들로 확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삶을 단순화시켜야 되겠다. 이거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생 동안 오직 두 가지만 아는 것 같습니다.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 딱 두 가지만 알았습니다. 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 삶 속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다 중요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마태복음 6장 33절 이 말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 의를 구하는 것이 피라미드 저 꼭대기에 딱 올려놓고 그만을 다 바라봅니다. 계속 바라보면 나중에 주위 것들은 자꾸 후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래서 삶을 할 수 있으면 단순화시켜야 되겠다. 나쁜 습관을 빼자. 기도의 습관, 또 순종의 습관, 말씀의 습관, 믿음의 습관, 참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안 좋은 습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가진단 해보십시오. 다 나옵니다. 그것들을 없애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힘이 듭니다. 대신에 말씀의 습관, 믿음의 습관, 순종의 습관, 기도의 습관을 자꾸 쌓으면 자연스럽게 나중에 그런 것들이 멀리 안개처럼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빼기 인생 세 가지를 기억하자. 부정과 두려움의 생각을 빼라. 삶을 단순화시키라. 나쁜 습관을 빼라. 이 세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앨버트 아인슈타인은요, 만물을 통합시키는 에너지 법칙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E는 에너지는 M 질량입니다. 바로 C 제곱이다. 빛의 속도 제곱이다. 모든 만물의 에너지 법칙을 하나로 딱 통합시킨, 아주 간단 명료한, 아주 단순화시킨 그런 바로 에너지 법칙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이런 아주 단순화된 법칙이 하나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우주의 법칙, 십자가의 법칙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시작과 끝은 바로 십자가에서 시작합니다. 이 십자가는 모든 만물을 다 통합합니다. 우주를 다 하나로 그냥 모아주는 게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요, 십자가의 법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 바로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다음 세 번째, 꼬박 인생입니다. 무엇을 꼽을까요? 세 가지를 꼽으면 되겠습니다. 성령님과 교제하자. Cross linking, 항상 네트워킹해서 또 fellowship을 가져서 교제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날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의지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저와 대화하시지요. 저와 만나서 대화를 나누시지요. 보혜사 성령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이야기를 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쓰시기 위해서는 바로 여러분과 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과 계속 교제를 하다 보면 정말 아름다운 최고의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이야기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조의 삶을 살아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꿈꾸고 믿고 말하자. 그래서 말씀을 기초로 한 생각, 말씀을 기초로 한 꿈, 말씀을 기초로 한 믿음, 말씀을 기초로 한 언어를 적용하자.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생각과 꿈과 믿음과 언어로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변화시키고 영적으로 성장, 성숙시키고 진보시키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감사하는 삶을 살자. 감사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복이 흘러 들어옵니다. 그리고 내적으로 치료가 일어납니다. 감사하면 내 삶의 질이 한없이 한없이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꼬박이 인생은 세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과 교제하라. 창조의 삶을 살아라. 감사하는 삶을 살아라. 그 다음 나눔의 인생 세 가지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나누자. 어떻게 나눕니까? 복음을 전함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고 말씀을 들고 진리를 들고 자꾸 이웃에게 증거하면 곧 예수님의 생명을 나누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받은 복을 나누자. 로마서 4장 6절에 그리스도의 복을 나누자. 복음을 나누는 것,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 영혼도 나누고 범사도 나누고 강건도 나눌 때 더욱더 빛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과 마음과 지식을 또 이웃과 나누자. 다시 말하면 타자 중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십계명적 삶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눔의 인생에서 핵심 세 가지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나누라. 받은 복을 나누라. 또 시간과 마음과 지식을 이웃과 나누라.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십자가의 족적을 따라가는 삶, 최고의 삶이 아닐까요? 이 복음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입니다. 제가 볼 때는 복음 중심의 삶이 곧 십자가 앞에서 더하기의 삶이요, 빼기의 삶이요, 꼬박이의 삶이요, 바로 나누기의 삶입니다. 저는 1999년부터 동남아 지역의 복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십자가 중심의 삶의 근원은 바로 성령님을 매일매일 날마다 환영하고 의지하고 모셔드리는 삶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참 중요한 말씀, 핵심 말씀, 신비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다시 말하면 그날에는 바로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예수님, 이렇게 예수님의 영과 우리 연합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전 안에서 날마다 할 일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생각을 따라가면 예수님 마음도 닮아가게 되고 또 예수님처럼 행동하게 되고 결국은 예수님의 이미지를 가져서 자꾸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이야기를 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네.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바로 더하기의 삶이요, 빼기의 삶이요, 곱하기의 삶이요, 나누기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one step further, 한 걸음 먼저 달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